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남녀 사주 각각 준비했고요.
네. 네.
약간 힌트 드리면 연예인이고 배우세요.
어. 나이를 좀 알려줘봐 그냥.
네, 우선 정보 제공할게요.
하고 여기 아빠랑 언니는 바쁘기는 바쁘고 또 그렇게 딴 사람도 뭐냐 우리 선녀가 봤을 때 인기가 많다? 중간이다. <laughs> 인기가 아주 많은 사람은 아니다 그래.
음,
모르지만은 그냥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 그랬는데 어 부부 사이는 나쁘지 않다 그래. 근데 원래는 여기 아저씨아가 사주가 자식이 어렵게 낳아야 되는 사주다 그래. 이 사주에 자손이 귀한 집안이야. 어, 귀한 집안이고 여성분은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원래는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고 자식 없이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 원래가.
아, 그래요?
원래는 이름 나고 어, 만인간에 배우 또 손뼉 받고 살든지 아니면 나랏밥을 먹고 살든지 이러라는 사람이야, 여자분이.
음, 음,
근데 이 여자분은 자궁도 약해. 그래서 어, 자손이 잘 들어서지 않아. 들었으면은 지키지 못해.
음,
근데 이 두 분 다 사주를 보니까 자손이 귀하고 자손이 힘들다 그런다.
음. 오, 맞아요, 맞아요.
어, 자손이 힘들다 그래.
맞아요.
그래서 자손이 힘들고 선녀가 그러는데 하고 둘이 궁합이 나쁜 건 아니고 그렇다고 뭐 정자가 약한 것도 아니다 그래. 근데 어 여기 생일에서 봤을 때 두 분은 자손이 귀하고 이 여자분은 어 자궁이 약한 사주야. 그래서 어 아기가 안착을 못한다 그래.
어,
근데 원래 이 사주에 그 자손이 없어서 그래.
어, 진짜요?
어, 이 사주에 둘 다다 보면은 사주 봐. 이 사람은 많이 공을 들여서 자손을 해야 돼. 이 마나님도 많이 공 들여서 자손을 낳으라는 사주야.
음,
근데 자손이 들어서도 지키지 못해.
음.
자궁 자체가 약해갖고 안 돼. 이 사람들은 지금 아기 없어. 지금 들어서지 않아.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은 절대 안 돼. 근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이분들이 늦게 자손을 하나 딱 보여.
어, 진짜요?
좀 늦게. 근데 끈기가 있어야 돼, 두 분 다.
어, 어,
근데 어떤 때는 잘 맞는 것 같은데 어떤 때는 사는 게 재미없다 그래. 왜냐면 은근히 자손을 엄청 기다려.
음.
아기를 많이 기다린다 그래. 생각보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막 엄청 기다리는데 안 돼.
음,
들어서면 아기가 여기 안착을 못해. 그리고 여기 언니는 어, 자궁을 따뜻하게 해라 그런다, 할머니가. 항상 따뜻하게 하고. 왜 그렇다고 뭐 돈이 없어 뭐가 없어 안 해본 게 있겠어? 근데 사주 자손을 힘들고 원래는 요사 요분들 둘은 삼신자손을 받아야 돼. 삼신자손이 뭔지 알아요? 뭐 빌어서 삼신을 받아서 아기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
어,
그냥은 절대 안 돼. 이분들은 절대로 그냥은 절대 안 돼.
그래서 삼신자손을 꼭 받아야 돼.
음,
그러고 나면 자식은 제가 봤을 때 딱 하나로 보여.
음.
많이도 없어. 딱 하나도 잘 낳아야 된다 그런다.
어, 그래도 되게 다행이네요. 이, 이 두 분들이, 그러니까 아이를 되게 갖고 싶어 하시는데, 어, 좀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았어요.
응. 엄청 바래.
좀 유사, 좀
응. 자궁이 약해서 그렇다니까 엄마가. 그리고 사주에 또 그리고 사주에 자손이 귀해.
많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아이를 정말 갖고 싶어 하시는데. 그, 음.
그래서 그래. 여기는 여기 두 네오 다 많이 빌고 빌고 해서 자손을 얻어야 돼. 여기 두 사람을 봤을 때는 자손이 진짜 귀해. 그리고 이분들은 또 어떻게 보면 어렵게 자손을 일찍 낳잖아? 그러면 같이 지키지 못할 수 있어.
아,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늦게 있어. 늦게 좀 늦어야 돼.
아, 얼마나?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나이 좀 더 먹어야 돼.
지금도 나이가, 네.
많지. 많지만 조금 그래도 늦게 하나는 있어.
한 살. 그래 다행이네요.
오십 전에, 오십 전에 마흔 몇 살, 그 전에 만약에 안 되면 자손 없어.
아, 음,
응. 그렇다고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
음.
근데 이 사주에 자손이 없어.
그래서 삼신의 문을 열어줘야 된다고요?
어. 삼신의 문을 열어줘야 돼.
어,
부모님들이 열어주던 누가 열어줘도 꼭 삼신의 이 사주 자식이 아주 없으면은 포기하면 되는데 자식은 있어.
음, 음,
근데 삼신의 문을 열고 이 사람은 많이 빌어서 아기를 낳아야 돼.
음,
왜냐면 사주에 금전도 있고 돈도 있고 인기도 있어.
예.
근데 자손만 없어. 그 자손을 자기가 더 늦기 전에 저기 한다? 그러면 많이 빌어서 삼신자손을 받아서 낳아야 돼. 그리고 여기 언니야는 아기가 들어섰다? 그러면 힘들게 움직이면 안 돼.
어, 조심해야 되구나.
여기서 지키지 못해. 자궁이 약해서 못 지켜.
어,
그래서 가만히 있어야 되고 자궁을 튼튼해지는 그걸 보강을 자꾸 해야 돼.
음,
그래야지. 근데 애기 집이 약해, 언니야가. 그래서 애기가 지금은 없어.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하나는 있어.
음, 음.
하나.
다행이네.
잘하면 하나는 지킬 거야.
음.
근데 지금은 아니야.
근데 이제 누군지 말씀드리면, 그 배우분들이에요.
응. 아, 그 두 분 다 바쁘겠구만.
그
근데 우리 손녀가, 아, 그렇구나.
진태현, 박시은 배우님이거든요.
근데 우리 손, 우리 손녀가 그런다.
네, 많이 보셨죠?
인기가 많을 때, 그냥 꾸준한 인기래. 뭐 막 확 올라갔다 확 내려갔다 이게 아니고 그냥 꾸준하게 그렇게 가는 인기라 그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도, 그래도 꾸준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가는 인기다 그래.
네. 네. 이제 누군지 말씀드렸으니까, 음, 어떤 미래가 좀 많이 그려지실까요?
응.
좀 조심할 부분도 있으면은, 네.
근데 어떻게든 간, 어, 이 여자분은, 어, 하체를 항상 조심하고 하체를 항상 따뜻하게 해야 돼.
음,
왜냐면, 어, 애기 집도 약하지만 하체가 내가 봤을 때 너무 차 보여.
차면은 이 아기가 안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거 조심하면 그래도 자손은 딱 이 사주에 하나는 있어요. 또 하나 문 열리면 또, 또 더 날 수도 있겠지만 이 하나가 제일 힘들다 그래요, 지금.
어, 그쵸, 그쵸.
음, 그래서 하나를 열고 나면 또 하나를 날 수 있겠지만 이 하나 문 여는데 진짜 많은 공을 들여야 돼. 그러고 나면 사주.
음.
왜냐면 사주가 일월 육일생 이월 그 대신 똑똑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보름생일이니까 저가 아직 일월생일이잖아요, 여자분이. 그래서 그거를 안 하면 아기를 가질 수 없어.
이제 앞으로의 좀 뭐 운명을 좀 예언을 해주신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좀,
앞으로는 그래도 뭐 금전에 둘이 뭐 크게 없어. 근데 이- 만약에 이분들이 계속 아기가 없다? 그러면 조금 부딪힐 것 같아.
음,
왜냐면 아기를 포기하는 사람들 많잖아, 요즘에. 그냥 둘이만 재밌게 살으면 된다 이랬는데 이분들은 그렇지 않아.
맞아요. 음,
아기를 기다려 엄청.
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금전에 뭐 이런 건 다 괜찮아? 자손만 있으면 더 바랄 게 없다는. 근데 이분은 자손을 잘 낳아야 돼. 진짜 신경 많이 쓰시고 많이 저기 하셔야 돼. 그리고 보강을 여자분이 아래를 따뜻하게 보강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괜찮아요.
좀 자손이, 예. 좀 자손이 언제쯤 좀 생긴다는?
자손이 지금 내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 삼 년 정도? 어, 그 정도는 보여.
오, 이, 삼 년 안으로?
내가 봤을 때.
어,
근데 그거는 이제 자 본인들이 조심을 해야 되잖아. 근데 삼신 할머니가 자손을 주는데 자기들이 지키지 못하는 것까지는 삼신 할머니가 책임 안 져. 그래서 음, 그 나머지는 인간에서 조심하고 찾으면 돼.
음, 아, 열, 이게 열어주시기만 하는구나. 아,
이분은 애를 가졌을 때는 이, 집에 있어야 돼. 뭘 활동을 하면 안 돼.
음, 음,
여자분은. 그래서 그렇게 해서 보강해서 있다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이, 삼 년이면 하, 하나 자손 하나가 보여.
음, 음,
만약에 이분들이 막 그거 아니 뭐 그냥 일도 많고 다 괜찮아?
음,
근데 이, 삼 년 후에 가면 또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힘을 화이팅 해도 돼.
음,
이분들은 자손만 들어오면 다른 게 걱정이 없어. 내가 보니까.
음,
그러니까 화이팅 하세요. 왜냐면 더 힘들어서 있잖아요. 십 년 만에 아기를 가진 사람들도 있어.
음,
그러니까 이, 삼 년 후에 좋은 일 있게 화이팅 하세요.
음. 고생하셨습니다.
네.
<laughs>